역사의 기록. 한번 출발해 봅시다. 아, 플레이리스트가 새로 생기네요. 네, 두 시 반, 한국 시간 새벽 두 시 반. 여기 캐나다 동부 시간으로는 낮 한 시 반. 자, 역사의 기록. 뭐가 공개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야, 어, 뭐, 자유의 길? 목표가 있는데 지금? 뭘 해야 되는 거지?
적이 강화하고 있다.
이거 그거 해야 되나봐. 목표가 있어 지금. 목표가 있어, 목표가 있어. 노래도 달라요, 브금도. 콜드워 브금인가 본데요? 어! 야야, 블랙옵스 원! 야, 블랙옵스 원 노래야 이거!
적이 강화한다.
빰빰빰빰빰 빰빰빰.
어드밴스드 워페어 이후에도 꾸준히 콜옵을 사온 휘브가 드디어 광명을 보네요.
이거 허드슨 선글라스 딱 낄 때 그 노래잖아 이거.
드디어 액티비전이 일을 한다.
야, 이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
지역으로 강화한다.
와, 진짜 개간지난다.
연습은 충분해.
여러분, 이거는 제가 보기에 어, 야, 이거 맵, 오? 방금 비행기 하나 더 이상하게 날아갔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 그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썼던 노트북 비밀번호 입력하는 거 그거 같아요.
삭제 완료. 팀 낙하 위치를 지정해. 잘 이끌도록. 모든 건 시작이 반이지.
제가 보기엔.
이제 첫걸음을 뗀 거다.
제가 보기에는 이 노트북 비밀번호 전장 코드를 수집하십시오라고 돼 있잖아요. 그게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아, 여기 아니야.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여기야, 여기. 내가 알기로 여기야. 어, 아닌데? 그럼 요거는 아직까지도 쓸모가 없네. 난 이 비밀번호일 줄 알았는데. 처치 및 전리품 상, 아! 어, 뭐야 이거. 그냥 전리품 상자를 다섯 개를 해야 되나? 첩보 확보.
오케이, 다섯 명 다 죽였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장 코드 확보. 카드키를 확보하라 이제.
날 노린다.
카드키를 확보를 하라는데? 콜링 카드? 카드키 수색. 장전 한번 해주고요.
이쪽으로 간다.
한번 죽어야겠다. 카드키를 확보하라는 거는 어디서 확보를 해야 되는 거지?
라저 알겠다.
맵에 뭐 떴다고요? 아 그러네, 여기 있네. 아 우리 팀이 찍어놨어. 오케이, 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 헬기도 있고.
헬기 발견.
안돼! 아 뭐야 이게. 아 이거 어디서 부활을 해가지고 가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아요 지금.
차량 하나 발견.
오케이 오케이. 카드키 획, 확보를 하려면 저기까지 가야 돼요 지금. We gotta get on the car.
Okay.
자, 여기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헬기가 여기 있긴 한데 헬기가 더 안전하긴 해요. 왜 이거, 왜냐면 이거 가다가 씨 포 맞으면 바로 터지거든요. 오케이, 우리 팀 네 명 다 모였다. 그렇지. 야, 동시에 탔어. 사소한 거 하나하나 멋있구만. 운전대는 제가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팀의 생명은 내가 갖고 있어. 아 모나코님 천 비트 감사합니다.
흥분 안 할 수가 없네.
아 나는 게임 시작할 때 블랙옵스 브금 나올 때부터 나는 이미 흥분이 됐어. 야, 인피니티 워드와 트레이아크의 이 콜라보, 정식 콜라보를 내가 이렇게 살면서 볼 수가 있을 줄은 진짜 꿈에도 상상 못했다. 얘네 사이 되게 안 좋거든요, 트레이아크랑 인피니티 워드. 서로 라이벌 의식 개강해가지고. 간다 간다. 지금 나오고 있는 브금도 블랙옵스 브금입니다. 아마 이글 클로인가 그럴 거예요, 브금 이름이.
나 과연 무슨 비밀이 있을지.
여기다, 간다.
도로 따라서 쭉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카드키 위치는 전부 다 다르겠죠?
대양 목표 추적 중. 라저, 알겠다.
지금 마, 왜냐면은 저기가 같으면은 애들을 저기서 전부 다 만날 거야. 근데 그러면 안 돼. 굉장히 힘들어져. 아, 제한 시간은 없, 십 분 있네요. 십 분. 왼쪽 위에. 십 분 안에 이거 다 못하겠어요, 설마. 제가 알기로는 블랙옵스 원과 블랙옵스 투 사이의 일이 블랙옵스 콜드워의 스토리가 될 거라고 합니다. 여기 벙커 안에네. 벙커 안쪽이네. 우리의 길을 막지 마라!
움직임, 움직임 포착. 적기 내려! 어서 일어나!
오우. 그렇지, 열어. 열어, 열어. 카드키가 바로 앞에 있었어요, 지금.
처리했다.
People are above us. Above the bunker. bunker. They keep coming.
해줄게.
Another one above.
사수 처치.
가자. 카드키를 확보했고요. 전장 코드를 해독하래요. 전장 코드. 아, we gotta go there.
적이 강화하고 있다.
<laughs> 낙사해서 죽었고. 안돼! 젠장! 한번 죽고 가자 그냥 차라리. 여기 애들 계속 온다.
내가 맡겨. 이동.
Drop on this side.
저기 있는 것 같다.
여기에 뭐가 있지? 이쪽 집에 뭐가 있지? 전장 코드를 해독하십시오. 여기 뭐 뭐가 있나? 해독할 수 있는 기계 같은 게 있나?
밑에서 소리 들렸다고요? 어, 이거 못 찾았다, 못 찾았대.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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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저기 있는 것 같다.
오!
알로직 확인했다.
얘들아, 여기로 와! 그래도 우리 팀 다 보여줘야지. Come inside, come inside.
저기 있는 것 같다. 방탄총이다.
저 녀석은 안 될 것 같아. 암호 해독.
계약을 완수했다.
무기를 확보하십시오.
모든 상자 확인 완료.
무기가 어디야? 테스트 패턴 장식 해제. 무기를 찾으십시오. Okay, the only only name I can see from the uh, the minimap is the farmland. So uh, I guess we gotta go to the farmland. Let's get on the car.
Okay.
가자.
내가 운전한다. 적이 강화하고 있다.
자, farmland만 유일하게 지금 이름이 공개가 됐어요. 왜일까? Get to the ground.
이 옆에 탈게. 괜찮지?
그렇지, 우리 친구는 데려가야지. 네 팀원 버려? 안 버립니다.
쿨하게 않겠다.
버리지 않습니다. Farmland 쪽에 벙커가 있었나?
전진한다.
Farmland 쪽 벙커가 어디죠, 여러분? 모르겠는데. Farmland 위에 있나? Does anyone know if there's any bunker uh, nearby the uh, farmland? Cause I know none. 우리 팀도 모르는 것 같아요.
Uh, well, I'm watching YouTubers do this shit, and I guess it is. Oh my god, it is that farmland. It's gonna be Frank Woods over there. So we have to find what building he's in and, and wield a weapon.
제가 올린 거? Holy fuck.
이쪽으로 간다.
이동한다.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이동 중.
무기를 확보하라는데 내가 알고 있는 그 비밀 장소는 하나밖에 없어요.
거기 어디냐면 무, 저기야. 그 여기야, 여기. 이쪽 집이야. 보라핑은 우리, 피, 우리 팀이 찍은 거고요. 아, 이거 너무 먼데? 빨리 가야 돼, 빨리. 사 분밖에 남지 않았어. 사 분 안에 모든 걸 다 해야 된다. 사 분 안에 하지 못하면 죽는 거야. 더 빨리 달려야 돼. 이거 하려면 헬기 필수겠다, 진짜. What is the purple ping? Is that the exact location we have to go?
Say that again.
Do you, do you have to go to the uh, purple ping?
Normalization. This is what will happen in the
왜 맞아?
Say that one more time. My audio was too fucking loud.
I mean, do you have to go to the purple ping?
Yeah, I think this is the house right here. Yeah, I think he's in this house. Um, he's in one of the houses, so we have to find him.
어! Holy shit. Holy shit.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즈 당신이 여기 왜 있어?
어센션 십오, 일, 이, 십구, 칠,
Ascension! Ascension! 야! 아, 이거는 영어로 들어야 되는데.
육, 십삼, 육, 칠, 십오, 십사, 영.
뭐야?
Understand what's going on around you. You are in a state of war, and you have precious little time to save yourself.
뭐야? 뭐야 이게? 야, 이거 표시 뭐야?
Boys, run for your life!
<laughs>
Is a slow process which we call active measures. The first stage being demoralization. It takes from fifteen to twenty years to demoralize a nation. The next stage is destabilization. What matters is essentials: economy, foreign relations, defense systems.
뭐야 이게?
The next stage is crisis,
야!
with a violent change of power, structure, and economy, period of normalization.
이게 뭐야?
This is what will happen in the United States if you allow all these schmucks to put a big brother government in Washington, D C, who will promise lots of things, never mind what the promises are fulfilled or not.
얘들아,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다. 빨리 달려! 적극 조치, 위상의 추락, 불안정화, 위기 정상화. 와! 역사를 기억하라.
The time bomb is ticking. With every second, the disaster is coming closer and closer.
어?
The danger is real.
이 전쟁은 사기였다. 그 많은 피는 또 다른 비밀 전쟁을 시작하기 위한 불씨에 불과했다.
국민 여러분, 핵전쟁은 인류의 멸망을 불러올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로운 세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오 일 전 소련 요원 페르세우스가 음모를 꾸민다는 첩보를 입수했습니다. 놈이 설친다면 큰일이 날 겁니다. 냉전의 판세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대로 굴려볼까?
카타. 놈이 확실한가?
예, 확실합니다.
애들로 요청대로 해주게.
성공할 거라 믿네.
야, 네, 여러분, 콜드워 공개였습니다. 아무튼 네, 일단은 방금 트레일러를 보고 제가 어 이제 메이슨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우즈, 허드슨 다 나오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루머가 뭐였냐면 블랙옵스 원이랑 블랙옵스 투 사이의 일을 다룬다고 들었는데, 네, 딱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처음에 트레일러가 시작을 했을 때 베트남전 블랙옵스 원 때 나왔던 장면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장면 전환이 되면서 이제 요번 신작에 나오는 그런 장면들로 바뀐 것 같은데, 아무튼 정식 어, sequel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블랙옵스 원 이후의 스토리를 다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네, 새벽 방송을 했는데도 이렇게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